안녕하세요. 앙뚜앙 알렉스입니다. 프랑스에서 전해드리는 다양한 삶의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 아쉬운데요. 오늘 아이러브제이에서 그림 그리기 대회 관련 특별 수상 선정을 이 앙뚜앙 알렉스가 여러분들과 함께 잠시 후 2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볼까요? 네. 여러분, 굉장히 반갑습니다, 여러분. 두 달 전인가요? 한 달 전이군요. 예. 한 달 전에 여러분들과 네이버에서 라이브로 만나게 뵙게 되고, 오늘도 이렇게 한 달 조금 지나서 9월 첫날이죠, 한국은요. 9월 첫날 여러분들과 함께 인스타 라방에서 만나게 된 저는 앙뚜앙 알렉스라고 합니다. 혹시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 좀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 프랑스에서 패션을 공부하고 있는 앙뚜앙 알렉스라고 합니다. 저번에 제가 네이버 라이브에서도 여러분들께 인사드렸듯이 다양한 패션업을 좀 종사를 하고 있고, 오늘 또 이제 한국에 갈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랜선으로 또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됐는데요. 굉장히 반갑고요. 그간 이제 한 달 동안 저에게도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이제 겨울이 오면은 사실 저희 패션 피플들은 더 머리를 짧게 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마 저희 삼촌한테도 추천을 드렸는데 삼촌은 좀 머리를 이상하게 깎았다고 얘기를 좀 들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과 찾아뵙게 된 이유는요. 아이러브제이 브랜드가 한국에서 굉장히 아동 쪽에서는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거기서 큰 일을 했죠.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라는 것을 개최했습니다. 아마 발표작도 난 것 같아요. 어제 보니까 대상부터 해서 동상까지 13명의 친구들이 이제 선발돼서 아마 출품했던 작품들은 저희 그쪽 아이러브제이 사이트에 현재 게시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수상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이번 그림 그리기 대회에 제가 그 아이러브제이 팀장님 얘기를 듣기로는 굉장히 많은 분이 참여해 주셨다고 해요. 1000명이 참여하셨다고 하니까 전국 각지에서 굉장히 판타스틱하게 그림을 그려서 보내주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좀 마음이 좀 들었어요. 10분, 1000명 중에 13명만 어떤 선물을 드리는 것보다는 이 앙뚜앙 알렉스가 조금 더 여러분들께 좀 더 감각적인 또 마음을 울리는 엘레강스한 그림들을 또 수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러브제이의 제안을 드렸고 또 흔쾌히 받아주셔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인스타 라방으로 만나 뵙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그 그림을 저도 쭉 봤는데 굉장히 잘 그린 친구들도 있었고요. 또 굉장히 또 상상력 풍부하게 또 그린 그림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출품작 대비 선발작들을 보셨을 때 내가 더 잘 그렸는데, 우리 딸이 또 우리 아들이 더 잘 그렸는데 왜 나는 대상이 안 뽑혔나 의구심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애초에 제가 이 행사를 기획할 때부터 아마 아이러브제이 쪽에서 말씀하셨기로 잘 그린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하겠지만 우리 아이들의 그 상상의 imagination이라고 하죠. 프랑스 말로 imagination이라고 하는데 이 아이들의 상상의 나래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우수한 작품을 포커싱을 해서 출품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수상작보다 어떻게 보면은 그냥 어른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잘 그린 그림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아이들의 상상의 나래, 또 어떤 설명을 곁들였는지, 또 어떤 내용으로 했었는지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생각하시는 것과 조금 다른 방향의 또 다른 출품작들이 선발작으로 또 수상을 하게 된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출품작들 중에서 수상을 하지 못한 작품들 중에 특별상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10가지 출품작을 뽑아서 이제 수상을 해드리려 합니다. 이 그림의 경우에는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있고 또 초등부 친구들도 있는데요. 보면서 굉장히 아이들이 이런 생각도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깊은 또 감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작품으로 좀 잠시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작품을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진 않을 거고요. 어떤 그림이 또 어떤 작품이 선정이 되었는지 정도 소개해드리고, 이 작품에 대해서 또 그림을 제출해 주신 분들께는 별도의 개별 연락이 갈 거고요. 또 오늘 제 앙뚜앙 알렉스가 선발한 10분에게는 5만원의 저희가 그 적립금을 선물로 또 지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도로 개별적으로 아마 연락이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좀 기다리셨다가 아무튼 우리 딸이 또 아들이 뽑혔다면 축하해 주시고, 또 혹시나 못 뽑혔다면 격려해 주시고, 또 다음번에 또 좋은 기회들이 있으면 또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했으니까 굉장히 좀 어색하네요. 한국은 좀 코로나가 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방송 끝난 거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들어와 주시고 계시는데, 네, 특별상도 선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 혹시 댓글 남겨주시고, 제가 다 하나하나 답변을 못 해드리지만 제가 확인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입니다. 보시면 우리 유치부 친구가 그림을 그린 거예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잘 보이시나요? 제가 좀 더 뒤로 갈까요? 예. 아이가 이제 그 기린 친구들과 함께 소풍을 가는 이런 작품, 우리 제가 이름을 다 공개는 하지 않겠습니다. 가운데 글자를 땡으로 표현하고 발표를 할게요. 이땡민님, 우리 유치부 6살 아이가 그린 그림입니다. 굉장히 상상의 나래가 펼쳐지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 수상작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그림은요. 사실 제가 이 그림을 보고선 저도 우리 어린이들이, 아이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구나라고 굉장히 놀랬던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면요, 김땡영님의 작품인데요. 이게 뭘 그린 것 같나요? 보시면 빙하가 녹고 있는 거를, 빙하가 녹고 있으면 이제 아이들이 생각하기로는 이제 북극과 남극에 사는 동물들이 얼마나 슬프고 힘들까라는 이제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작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사실 그 환경을 지키기 앞장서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이제 예전에는 이제 일회용 컵을 들고 다녔는데 이렇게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서 이제 프랑스의 맛이 느껴지는 커피들 함께 마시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환경을 위해서 또 일회용품들 자제해 주시고 또 이런 텀블러라든지 우리 재활용품 좀 덜 쓰는 운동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이들의 시각은 참 저희 상상 이상인 것 같죠. 자, 그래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들부터는 이제 초등부 작품인데요. 요거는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추석이죠. 추석이 되면은 우리 아이들이 생각하는 추석에 대해서 토끼의 추석이라는 작품 제목으로 우리 출품한 방땡빈 어린이 축하드리고요. 이 작품부터는 이제 초등부 작품이니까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품은요. 이 작품을 제가 보면서 아이들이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구나 라고 또 한 번 놀랬던 작품입니다. 현대 동대문 시티점에서 출품해 주신 작품인데요. 강땡진. 보시면 이게 얼룩말의 여행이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얼룩말의 그 갈퀴라고 하나요? 한국말로. 갈퀴를 털실로 직접 오려서 붙인 작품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상상이 풍부하죠. 보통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그냥 검은색 크레파스 정도로 그린 수준이었는데 아이가 참 그 상상의 나래를 많이 펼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강땡지님 축하를 드리고요. 다음 작품은요. 이 제가 좋아하는 그 프랑스의 노래죠. 오 샹들리제에서 조금 비슷한 샹들리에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조땡서 님께서 그려주신 건데 꽃밭 속에 샹들리에라고 그림 출품을 해주셨습니다. 대단히 축하를 드리고요. 상상의 나래 더욱더 마음껏 앞으로도 펼치는 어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작품을 한번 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이것도 유치부 작품인데 제가 섞여서 있어서 보지를 못했네요. 이거 우리 유치부 작품인데요. 제목이 무지갯빛 가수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치타 타조 부엉이가 가면을 쓰고 가수가 되는 굉장히 어른들은 상상하지 못하는 뛰어난 상상의 나래를 펼쳤죠. 그래서 정땡희, 어머님 성함이네요. 정땡희님, 스타필드 고양점에서 출품해주신 작품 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 유치부 어린이 축하를 드리고요.
다음 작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도 굉장히 인상 깊었던 작품인데요. 우리 세종시에 있는 세종 종촌점에서 출품한 작품인데요. 최땡리라는 분이 이제 출품해 주셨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그 의미심장한 그림입니다. 제목은 너의 체온. 이 그림은 그 우주라는 공간은 굉장히 차갑지만 그 누구든 이 차가운 체온을 데워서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우주 속에 있더라도 그 체온으로 인해서 무엇이든 따뜻해질 수 있다는 인간미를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작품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풍점에서 또 보내주신 건데요. 우리 아이 이름은 신땡우입니다. 그래서 동물의 숲이라는 제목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물들이 숲에서 파티를 하고 또 탬버린 치는 곰이, 마라카스 흔드는 아장이, 요요하는 코미 등등 즐거운 숲속의 파티를 표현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이가 색감을 굉장히 잘 표현했어요. 초등학교 저학년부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감각적인 모습들을 이 그림 속에서 표현을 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몇 장 안 남았는데요. 다음 이제 아홉 번째인가요? 아홉 번째죠? 예, 아홉 번째. 이제 여름은 다 가긴 했지만 이렇게인가요? 네. 우리 AK 수원점에서 출품한 작품입니다. 우리 하땡숙님께서 시원한 여름이라고 해서 무더운 여름을 이제 오신 밑에 수박을 올 여름에 워터멜론 많이 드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수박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 글씨 텍스트화 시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창의력이다. 저희는 좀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요 작품도 저희 앙뚜앙 알렉스의 특별상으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작품입니다. 신세계 아라리오점에서 보내주신, 천안에 있는 아라리오점에서 보내주신 작품이고요. 우리 정땡윤 어린이가 이 그림을 그려서 저희한테 또 보내줬네요. 사자의 생일 파티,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동물 사자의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한 그림이라고 해서 출품을 하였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10개의 작품을 만나봤는데요. 우리 지금 댓글을 보니까 수상했던 수상작에 대해서는 설명 없냐라고 했겠지만 그거는 저희 그 아이러브제이 사이트에 저도 아까 오기 전에 잠깐 확인을 좀 했는데요. 아이러브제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거기에 그림으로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작품들이 뽑혔는지 아까 제가 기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어떤 기준으로 대상부터 동상까지 선발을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안 뽑히셨다고 서운하실 필요도 없으시고요. 앞으로도 또 다 더 좋은 기회, 아이러브제이에서 우리 어린이들이 더욱더 재밌고 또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 또 이런 행사들을 많이 진행할 거니까 그때그때 재미있게 또 아이한테 좋은 경험을 심어주신다 생각하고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제가 앞으로 아이러브제이와 좀 많은 또 일들을 함께 콜라보레이션을 좀 할 것 같아요. 제가 프랑스에 있다 보니까 한국에는 가지 못하겠지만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와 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또 더 좋은 또 상품들 또 좀 희소성 있는 아이템들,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아이템들을 이 앙뚜앙 알렉스의 시각으로 함께 풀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테니까요. 앞으로 좀 많은 참여를 또 부탁을 드리고 또 이 앙뚜앙 알렉스에 대한 응원도 많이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들어오기 전에 지금 뭐죠? 카카오 보이스톡으로 우리 아이러브제이 팀장님이랑 잠깐 통화를 했는데 몇 가지 좀 안내를 좀 해드리라고 전화를 받았어요. 아이러브제이에서 지금 오늘부터 진행을 하는 이벤트가 하나 또 있습니다. 유튜브 아이러브제이 공식 official 계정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가을에는 우리 아이와 어떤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라는 영상이 하나 있을 겁니다. 거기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이벤트인데요. 저도 그 영상을 보고서 굉장히 울컥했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또 아이들이 웃음을 마스크 속에 가려져 있는 그런 짠하고 애절한 그런 뭔가 새드한 감정들이 많이 저한테는 좀 느껴졌는데요. 우리 여러분들도 그동안 코로나로 여러분들도 힘드셨겠지만 또 아이들에게 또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이들과 함께 어떤 거를 해보고 싶으신지, 어떤 추억을 만드시고 싶으신지 한번 이벤트를 참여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까지 아이러브제이에서 2월 가을 세일이 오늘까지라고 합니다. 오늘부로 이제 종료가 되고 이제 내일부터는 세일이 적용 안 된다고 하니까 오늘 혹시 구매 안 하신 분들, 거기 한국에 뭐 얘기 들어보니까 지금 비가 많이 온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또 날씨도 많이 갑자기 좀 선선해져서 아마 가을 제품들을 필요로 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로 판단이 되는데 이런 세일 찬스가 있을 때 구매해 놓으시는 것도 패션 people들의 굉장히 스마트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라이브를 통해서 우리 13분 외에 이 앙뚜앙, 프랑스에 있는 앙뚜앙 알렉스가 주는 특별상을 받으시게 될 10분의 그림을 추첨해드렸고요. 이 특별상에 지금 혹시 방송 못 보신 분들도 계실까봐 이따가 사이트에 아마 업로드를 아마 해주실 거예요. 이 이미지들의 특별상 해서 발표를 하실 거니까 혹시 놓치신 분들 계시다면 방송을 다시 잘 보시면 되겠고요. 혹시 늦게 들어오신 분 계시는 것 같아요. 특별상은 누굴까요? 끝났나요? 라고 했는데요. 이따 사이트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가을이 정말 시작이 됐어요. 이제 제가 사실 제일 좋아하는 계절은 가을입니다. 가을은 패션을 더욱더 마음껏 펼칠 수 있는 또 계절이다 보니까 굉장히 설레고 또 이번에 어떤 트렌드를 함께 또 이끌어 나갈지 많이 궁금한데요. 여러분들도 잘 모르시겠다면 그냥 아이러브제이가 하는 대로 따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한국 가서 보니까 이 아이러브제이 대단한 것 같아요. 트렌드를 이끌다 못해 그냥 갖고 뛰어가고 있어요, 앞으로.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아이를 옷 입힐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러브제이의 코디가 이미 되어 있는 그 코디라든지 그런 걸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패션 감각들을 또 아이에게 또 전수시키면서 높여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 만나서 굉장히 반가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한 번 더 많은 분들과 함께 우리 아이러브제이 제품들 한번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인사드리지만 추석 잘 보내시고 또 다음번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Bonjour, merci beaucoup. 다음번에 또 만나요. 다음번에 좀 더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시 일하러 가겠습니다.